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남편 주둥이 때문에 본인이 합가를 당하는 건 아닌가 오들오들 오들오들 떨다가 도망간, 그러나 잡혀온 그런 쓴이 데리고 왔어요. 음, 봅시다. 제목, 저희 남편이 자기 형수님한테 아 형수 대리 효도 좀 해요 이랬다가 오지게 처발렸거든요. 여러분 저는 이제 어쩌면 좋을까요? 원제, 저희 남편 때문에 합가를 못한다는 형님. 되게 짧은 글입니다. 배경 설명 없이 그냥 상황만 쓸게요. 여러분들 보시고 많은 조언 꼭 부탁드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 시부모님과의 합가 문제인데요. 아니 정확히는 저희 남편과 형님의 문제죠. 저랑 아직 결혼하기 전 아주 옛날에 저희 남편이 본인의 형수님, 즉 지금의 저희 형님한테 막 대놓고 아씨, 우리 부모님들 지금이야 정정한 편이지만 나중에 연세 더 드시면 그땐 형수가 모셔야 됩니다. 등등등 뭐 이런 소리를 종종 했었나 봐요. 네, 맞습니다. 이건 제가 봐도 남편 잘못이 맞아요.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동생이 본인 형수님한테, 그것도 같이 집 온 사람한테 대놓고 이런 말을 했다. 네, 맞아요. 너무 예의 없는 거죠. 아, 물론 아직 철이 없을 때 이야기이긴 하지만, 그러니까 한 십오 년 전에 남편이 아직 서른 안 됐을 때 했던 말입니다. 이십 대 초중반. 뭐 당시 되게 비아냥거리며 말을 좀 세게 했나 봐요. 아 형수, 제 말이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아니 형이랑 형수가 안 모시면 그럼 우리 엄마 아버지를 누가 모신다는 거야? 어? 당신들이 모셔야지. 뭐 저도 직접 들은 건 아니라서 완전 백 퍼센트는 모르겠고요. 언젠가 저희 어머님이 한숨을 쉬며 흘리듯 말씀하신 거예요. 아이고, 그놈 자식이 저거 형수한테 말을 거지같이 했다. 이렇게요. 어쨌든 저희 형님이 시동생인 제 남편을 미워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바로 이거라고 합니다. 뭐 제가 봤을 때 꼭 이 일이 아니라 해도 그냥 서로가 서로를 되게 싫어하는 것 같긴 하, 서로를 되게 싫어하는 것 같긴 하지만 말이죠. 그리고 저희 시부모님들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좋은 분들이세요. 해마다 며느리 생일은 물론이고 때마다 다 챙겨주시고, 또 비록 당신들이 잘 사는 부자는 아니지만 뭐 빚 같은 건 없어요. 노후 정도는 대비가 돼 있죠. 아, 그렇다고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저희가 조금은 도와드려야 됩니다. 여유가 좀 있다 이거죠. 또 왜 그 시자라고 하잖아요. 막대먹은 미친 인간들. 그런 분들도 아니고요. 뭐 여하튼 제가 봤을 때 막 곤란한, 어? 처치곤란한 그런 분들은 절대 아닙니다. 무엇보다 저희 시어머니랑 형님 두 사람 엄청 잘 지내요. 되게 친합니다. 그리고 아버님의 진짜 마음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머님은 형님을 워낙에 좋아해서 그런 건지 은근히 아주버님과 형님네랑 합가를 바라는 눈치세요.
나는 우리 꽁꽁이가 좋다. 같이 지내면 좋겠다. 이러시는데 형님도 보니까 그렇게 싫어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. 뭐 속마음까지야 저도 알 수 없는 거겠지만 적어도 막 대놓고 싫어하거나 어머님한테 눈치를 주는 그런 일은 아예 없었습니다. 그런데 문제는요. 제가 제목에도 썼지만 바로 저희 남편, 즉 당신 시동생인 저희 남편이 너무 괘씸해가지고 아버님이랑 어머님 절대 모시고 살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정확히 이야기를 했습니다. 어, 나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싫은 건 아니야. 근데 당신 동생 때문에 난 허락 못한다. 아니 막말로 내가 지 종이야? 할 거면 지가 하라고 해! 이런 거. 이래가지고 아주버님도 강하게 말을 하지는 못하는 상황이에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예전에 저희 남편이 형님한테 진심이든 아니든 일단 사과를 했다는 거죠. 어머니께 듣기로 당시 아주버님이 다 뒤집어 놨다고 해요. 이 새끼가 어디서 감히! 뭐 이랬다고 합니다. 근데 형님은 끝까지 그러네요. 사과를 받았지만 다른 이유는 없고 오직 딱 하나, 바로 저희 남편 때문에 시부모님은 죽어도 절대로 안 모실 거라고 합니다. 당신들 이제 늙고 힘들어하는 거 보면 마음이 짠해서 지금 당장이라도 모시고 싶다는 마음이 들다가도 전날 저희 남편이 했던 언행들이 자꾸 생각나고 그게 너무 괘씸하고 그지 같아가지고 할 수가 없다고 해요. 즉 다시 말해서 형님 본인이 좋은 마음으로 합가를 해 모신다 해도 결국엔 제 남편 뜻에 따르는 게 되는 거라서 절대로 싫대요. 그렇게는 못하겠답니다. 근데 저는요, 이런 형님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. 저희 남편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남편 편을 들 수밖에 없는 게, 어쨌든 저희 남편은 그땐 죄송했다며 사과를 했고, 예전에 발컥 뒤집어졌던 날 말고 나중에, 즉 제가 보는 앞에서도 사과를 했었어요. 형수 죄송해요. 이렇게. 아, 물론 이렇게 했음에도 분이 안 풀릴 수는 있겠죠. 하지만 형님 본인이 시부모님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또 당신들과 합가를 하는 게 죽을 만큼 싫다는 것도 아니면서, 즉 당신들 모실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다 이거잖아요. 아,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. 며느리 입장에서 본인 시부모님이 아무리 좋은 분들이라도 어른들 모시고 같이 사는 거 당연히 꺼려지긴 하죠. 그 자체는 저도 이해를 합니다. 왜? 저도 마찬가지니까요. 시부모든 친정부모든 합가하는 거 절대 반대거든요. 근데 형님은요, 매번 그래요. 시동생만 아니었다면 우리 님이 예전에 합가를 했을 것이다. 이러면서 계속 제 남편만 나쁜 놈으로 뒤집어 씌우니까 솔직히 옆에서 보면 너무 어이가 없고 화가 납니다. 아니 차라리 저처럼 솔직히 말을 한다면 또 모르겠는데 합가를 하고 싶다가도 시동생이 괘씸해서 안 한다고? 아니 지금 이 형님 발언이 정상으로 보이세요? 저는요, 이거 아무리 봐도 형님이 거짓말하는 것 같거든요.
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형님한테 몇 번 따져봤어요. 아니 형님, 그냥 싫으면 싫다고 솔직히 말씀을 하세요. 이러니까 솔직히 형님도 할 말이 없는 건지, 이거는 동서가 아니라 내 인생이야. 나서지 마. 지금 어디다 입을 대는 거야? 이러면서 화만 냅니다. 내 말이 틀린 게 아니라는 거지. 지금 저희 시아버지 허리 너무 안 좋고요. 어머님도 그래요. 무릎이 너무 안 좋아서 두 분 다 거동이 불편하시거든요. 그래도 뭐 큰 지병은 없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어쨌든 많이 늙으셨고 지금 거동도 불편하니까 누군가 곁에서 좀 돌봐드려야 할 것 같거든요. 그렇다고 뭐 근처 가까이 집을 얻기도 어렵고 또 형님은 저런 소리만 해대니까 머리가 너무 아파요. 조언 좀 해주세요. 댓글 일 번. 아니 이게 뭐야? 그래도 처음에는 어? 자기 남편 욕을 해달라는 글인가 했더니 아니구만. 결국은 부부가 똑같네. 야, 니네 형님 말이 맞아. 네가 당한 거 아니면 쳐나대지 마라. 이 번. 머리가 아파요? 응? 그럼 네가 하면 되잖아. 어, 옛다 사과. 그러니까 형수 네가 모셔. 막말로 이 뜻 아니냐고. 야 글쓴이, 너는 왜 안 모시는 거냐? 네가 좀 모시라니까. 네 남편도 사과했으니까 모셔라 하지 말고 본인이 좀 합가를 해보지 그래? 아우 그지 같네. 내 댓글. 형님이 자꾸 니네 남편을 들먹이며 변명을 한다고요? 그러면 네가 모셔요. 남편 변명은 절대 하지 말고, 알았죠? 삼 번. 아니 이게 그렇게 어렵나? 왜 머리가 아프다는 거지? 그냥 댁의 남편이 모시면 되는 거 아닌가? 댁의 남편은 말이죠, 과거에 완전 그지 같은 입방정으로 자기 부모님들을 낙동강 오리알로 만든 아가리 효자입니다. 아시겠어요? 깔깔깔깔. 사 번. 그냥 님 남편을 시부모님에게 보내버리세요. 입을 놀린 값은 해야죠. 이게 진정한 사과 아닌가? 아니, 이 그지 같은 게 남도 아니고 지 부모를 지금 누구더러 모셔라 말아야. 꼴 같지 않아서 진짜. 깔깔. 오 번. 아 그래, 이제야 제대로 알겠다. 왜 네 머리가 아픈지. 지금 쓰니 남편이 부모님 모시고 싶은 티 팍팍 내고 있죠? 어, 형네 부부가 안 모시면 우리가 모셔야지. 뭐 이런 개도 안 물어갈 헛소리 말입니다. 그래서 님은 지금 완전 초초 불안한 거고, 그리고 괜히 형님만 원망스럽고. 내 말이 맞지? 딱 걸렸어. 대댓글. 자기 혼자 독박 쓸까봐 똥줄 타는 게 딱 보이죠? 깔깔. 육 번. 아니 지금 상황에서 네 남편 때문에 못 모신다고 핑계를 대든 뭐든 그 발언 진실 여부 뭐가 중요하냐? 이래도 저래도 모시기 싫은 거고 이거는 쓰니까 따질 주제는 아니지 않나? 형님이 무슨 핑계를 대든 못 모시겠다고 하면 어? 포기를 하고 형제들 둘이서 모실 방법을 알아보는 게 그게 순서지. 형님이 거짓말 하니까 화가 난다고? 이건 그냥 네가 못돼 처먹은 거지. 대댓글. 그러니까 지금 진실 따위가 무엇이 중요한디? 어? 칠 번.
아니 자기 형이랑 열 몇 살 차이 나는 것도 아닐 텐데 무슨 철이 없을 때야. 어, 지 남편 감싸는 것 좀 보소. 소름 돋아 이씨. 팔 번. 아니 쓰니 본인은 친정부모든 시부모든 다 싫다면서 니네 형님은 쓰니 남편 때문이든 아니든 시부모랑 합가하는 거 싫어하면 안 되는 건가? 이거 진짜 웃기는 여자네. 본인이 안 모실 거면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그냥 아가리 닫고 가만히나 있든가. 뭔 짓거리야 이게. 대댓글. 이러다가 자기 차례 올까봐 하닥하닥 하는 거죠. 그런데 여기까지 나도 이해를 합니다. 나도 싫으니까요. 하지만 문제는 바로 이거야. 지가 모시기 싫으니까 형님을 나쁜 년으로 만든다 이거지. 뭐 하는 거야 이게. 구 번. 남편이 사과한 거 그거 진짜로 미안해서 한 거 아니잖아요. 지 형수가 부모님들 모셔주길 바라니까 또 자기 형이 난리를 치니까 억지로 한 거잖아. 억지로. 어? 맞잖아. 그게 그렇게 안타까우면 쓰니가 해. 역시 끼리끼리라고. 너그 남편 입방정 떠는 그 인성으로 딱 자기 같은 여자 만나가지고 결혼했구만. 야, 내가 그 새끼 형수라고 해도 절대 죽어도 안 모실 거야. 십 번. 음, 뭔가 우리 시댁이랑 상황이 좀 비슷하네요. 솔직히 우리 시어머니만 생각하면 너무 안쓰럽고 당연히 같이 살고 싶은데 내가 그렇게 해버리잖아? 그러면 시동생네 편하게 사는 꼴 그거 보는 게 싫어서 어머님 우리 집에 오세요 이 말 절대 안 하고 있죠. 아마 우리 동서 지금 똥줄 팍팍 타고 있을 거야. 이제는 빼먹을 돈도 없고. 그래, 빼먹을 땐 좋았겠지. 당신 돈 집까지 다 빼먹으면서 모시고 간 거. 그래놓고 이제 와가지고 시어머니 안 데리고 가면 이혼할 거라고? 어? 거품 무네? 내가 겁먹을 줄 알아? 이혼을 하든가 말든가. 모시고 갔네요, 동생. <laughs> 야, 뭐 지금까지 수많은 대리효도들 많이 봐왔지만, 야, 형수한테 이렇게 들이미는 거는 또 거의 처음 아닙니까? 뭐 옛날에 그런 건 있었어요. 자기 형수한테 왜 밥 안 줘? 이런 건 있었는데 자기 부모를 던지는 건 또 처음 보네. 야, 멋지구만. 음, 감사합니다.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